네.
엄마가 저기 위로 올라갔는데
네, 지금 얘는 엄마가 위로 올라간데 얘는
눈 한쪽 뜬 애가 있거든요.
음, 네.
걔는 아마 올라간 걸까 어디로 실종된 걸까 몰라요.
네.
어디 갔는데 어
지금 엄마랑 그리고 얘는 동생인가 누나인가 모르겠는데 걔를 만나야 돼요.
이 녀석 개미 몸에 들어. 아니 방금 야옹 소리 냈어요. 얘 귀여워요.
네, 저희가 지금 가려고 하는데 못 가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갈 수 있는데 얘, 네, 얘, 얘가 개미 있다.
너무 불쌍해. 여기가 집이겠다.
네, 근데 우리가 지,
얘는 귀요미로 이름을 지었어요.
아니요, 귀, 네, 귀염이에요.
귀요미, 이 귀요미.
근데 여기에 좀 개미들이 많죠? 이거를 요, 요, 요거 이게 집이라고 하면은 죽었을 거예요.
오,
숨을 못 쉬어서. 어떻게 살려주세요. 그러면 구해주세요. 여기 성골 어린이 공원이에요.